도전에 실패했습니다.
네, 즐거움이 넘치는 퀴즈.
자, 가족이 행복해지는 퀴즈, 가족 스피드 퀴즈. 자, 안리와.
지금 여기서 첫 번째 싫어 이러고 있었는데.
갑니다. 시작.
소녀시대 노래인데 뭐뭐를 말해봐.
소원?
어.
그렇죠.
손톱에 물들이는 꽃.
봉숭아.
그렇습니다.
가을에 나뭇잎이 떨어지는 건데 뭐가 떨어진다 그러지?
단풍?
아니, 두 글자인데.
나뭇잎?
떨어지는 거.
꽃잎?
아, 패스.
아, 네. 가을의 낙엽인데.
전기를 발명한 사람?
어?
전기 뭐?
에디슨?
응.
네. 전구죠.
지난번에 엄마 아빠 촬영했잖아, 이거. 무슨 무슨? 땡땡땡.
캠페인?
미아? 맞아, 맞아, 맞아.
혼자서 성공한 사람.
자수성가.
와. 오. 이걸 알아요?
한강에 배가 있는데 그걸 뭐라 그러지? 세 글자. 너가 영어로 뭐지?
에이미?
아니, 너.
나?
어.
미?
말고 너.
유?
그걸로 시작하는 거야. 한강?
유람선?
그렇죠.
이거.
보조개?
예. 이야, 지금 좋아요.
에이.
7개. 많이 맞췄습니다.
그래도 7개 불안하지.
자, 정시훈.
<laughs>
다 맞히자.
<laughs>
다 맞히자. 예.
다 맞히자.
가겠습니다.
네.
시작.
아빠 직업이 뭐야?
정종철.
그건 이름이고 아빠 직업.
정자, 졸자, 철.
아, 그래. 그러니까 웃기는 사람이 뭐야? 웃기는 사람.
맞박이?
그래. 아빠의 직업. 안녕하세요. 저는 정종철입니다. 이러지. 뭐라 그러지?
골목대장.
골목대장 아니야.
<laughs> 아빠의 직업이 골목대장.
아빠의 직업이 골목대장 아니고, 아, 웃기는 사람.
통과.
아, 그래, 통과. 아, 모르는구나.
직업이 골목대장이었네요.
내가 공부할 때 어디서 해?
유치원.
아니?
작은 방.
어디에서, 어디에, 뭐, 어디에.
책상.
그렇죠. 예.
8 더하기 5는?
8 더하기 5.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3개.
자, 몇 개야?
잘했어.
손발 다 사용했어요. 손발 다 사용했어요.
야,
나왔네. 제대로 나왔어.
투나가
참치.
그렇죠, 그렇죠.
두나가 참치지.
예, 연방 맞추네.
새의 입을 뭐라고 하지?
두루미.
그게 긴 거야. 입이 긴 건데 새의 입을 뭐라고 그러지?
뾰족.
어? 아,
4개 맞췄습니다.
아쉽습니다.
김언서!
여기에 임할 때는 자세가 굉장히 큰 각오를 하고 오는데 이게 안 된단 말이야.
자, 이제 또 설명할 때 앞에 추임새를 넣어요. 에, 에.
그 애만 빼도 한 문제 더 맞출 수가 있죠.
당연합니다.
예.
잘 안.
에. 자, 에부터 출발합니다.
시작!
에.
식당에 가서 김치찌개를 먹었어. 이게 부족해. 한 그릇 더 주세요 하잖아.
밥?
응, 그렇지.
공깃밥.
공기파. 무난한 출발.
바둑 알로 막 하는데 5개가 돼야 이겨.
어머!
그렇죠.
전하는데요.
에, 핸드폰을 벨로 하는 게 있고,
에, 맞다. 예.
벨소리?
아니, 핸드폰을 뭘로 해놓으세요 하잖아. 소리 안 나게.
문.
아니. 아까 우리 진행이 얘기했잖아. 핸드폰 다들 이걸로 해주세요.
꺼주세요.
아니, 핸드폰을 이걸로 해주세요. 서쪽이 반대가 뭐야, 서쪽이 반대가.
동.
그럼 붙여봐.
진동!
그래. 아, 이걸 못 맞춰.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이게 귀가 안 들리면 뭘 껴야 돼?
이어폰.
아니.
보청기.
그렇죠.
아빠가 해를 품은 달에서 뭐 했어?
사극.
그러니까 계급이.
아니.
추노에서는 아니.
악역?
직책. 왕 바로 밑에.
왕 바로 밑에?
어.
통화하자.
야, 이쪽이 뭐야? 왼쪽이지?
어.
왼쪽을.